안녕하세요, 샹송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조화의연금석 재료가 한 이십 개 정도 모여가지고 돌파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아, 이십 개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짧게 끝낼 것 같은데 한번 바로 돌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자동 돌파를 하고 복구권으로 하고, 어, 돌파 목표는 한 오 정도? 칠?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이건 무조건 복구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음, 아, 피해량 감소가 있구나. 바로 그러면 돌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떴다. 한 번 떴다. 오! 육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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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한 번만 더. 칠. 행운의 숫자. 럭키 세븐. 아, 칠까지는 안 뜨네요. 얼마나 투력이 오르나? 아, 얼마 안 오르네, 투력은. 투력은 얼마 안 오르네요. 삼에서 사, 오, 육. 스물 이십일 트 만에, 음, 세 번이 떴네요. 예, 아까, 음, 예, 세 번 떴어요. 삼에서 사, 오, 육, 세 번, 이십일 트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조화연금석 이십일 트 해가지고 삼 강에서 육 강까지, 어, 삼 단계가 올랐습니다. 아, 이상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, 하겠고요. 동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